안녕하세요. 어, 페트라 어, 대학 학우 여러분. 네, 오늘 어, 조직신학 신론 육 강 어, 하나님의 주권 어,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예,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어, 주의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주 성령님 오셔서 주의 진리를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벌써 육 강을 하게 됐네요. 네, 그동안 신론을 공부하면서 어, 이제 여러분 어떠셨는지, 저는 강의를 진행하면서 어, 하나님을 이제 더 깊이 안다는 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그것을 고백하게 되게 됩니다. 이제 세상에 많은 지식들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모든 것의 궁극적인 지식, 철학이나 과학이나 어떤 인간, 자연에 대한 어떤 지식들보다 가장 높은 지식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된다는 게 얼마나 너무 이제 축복된 일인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어, 이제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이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실질적인 삶에 있어서 그게 이제 경험적으로 나타나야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여요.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동안 우리가 이제 오 강, 그러니까 이제 일 강 이제 서론이었고, 이 강부터 오 강까지 이제 그러니까 네 번에 걸쳐서 이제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어, 이제 세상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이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하나님의 그 초월성, 거룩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창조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 이제 이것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되었는데, 이제 이 부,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이 부 강의, 사실 이제 일 부도 이제 너무 이제 중요하지만, 보다 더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이제 우리의 삶과 연관되는 것은 이제 이 부 하나님의 이제 섭리에 관한 이제 내용이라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저는 이 강의안을 이제 쓰면서도 어, 이제 이 그, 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린다는 사실이 이제 얼마나 복된 것인지 예, 어, 새삼스럽게 이제 많이 느끼게 되는데, 예, 아무튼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칠, 팔, 구 이 장에 걸쳐서 사 강에 걸쳐서 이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것을 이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예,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그 기독교 세계관을 이제 같이 든 대부분 다 네, 기독교 세계관을 들으시죠. 음, 네. 거기서 이제 기독교 세계관 이제 근대의 이제 어, 오늘날의 이제 시대적인 흐름을 얘기를 할 때 첫 번째로 다룬 게 이 계몽주의의 자율성에 대한 다뤘어요. 어, 사실은 이거는 오늘날 서구 세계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아주 핵심적인 이제 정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현실적으로 이제 우리의 인간적인 삶에 있어서도 너무 이제 많은 의미를 갖고 있고, 특별히 신앙적인 영적인 의미에 있어서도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 사실 이것을 이제 긍정적인 의미로 이제 많이 이제 이해할 수 있지만, 사실 자율성이라는 개념은